오늘은 사사기 십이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습니다. 이 땅에는 의인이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의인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죄인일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 인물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 왕, 의로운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왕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다윗 왕의 삶 또한 바로 간음하는 자였으며 살인하는 자였죠. 우리가 사사기를 읽으면서 사사들을 보면서 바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사들의 삶 또한 의로운 삶이라고는 할 수 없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성경의 많은 인물들, 그들을 평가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할, 무의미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라 할 수 있겠죠. 이 땅에 목사로 선교사로 살면 그게 선한 삶이며 의로운 삶이 되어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 또한 날마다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나오는 그 모든 인물들을 통하여서 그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예수 그리스도며 사사들이 예수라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인간의 악한 역사를 통하여 그 가운데 숨겨진 바로 생명의 복음의 말씀, 그것을 찾는 것이 바로 우리의 날마다 예배, 날마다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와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 악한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바로 하나님, 구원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발견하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그 말씀 붙들고 오늘도 강하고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날마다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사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사사 입다가 길르앗과 함께 암몬 족속을 물리치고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많은 탈취물과 땅들, 많은 것들을 거두어들여 이제 길르앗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때 에브라임이 등장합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나타나 너희가 어떻게 암몬과 전쟁할 때 나를 부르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사실 이 입다는 바로 이 암몬과 전쟁할 때에 이 에브라임 자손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죠. 그러나 그들은 도움에 응하지 않았죠. 그래서 입다는 목숨을 걸고 그 전쟁을 치루었고 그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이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전쟁, 영적 전쟁에 참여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모양은 그리스도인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들은 결국 우리를 대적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모두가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그는 결국 대적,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겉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인 양 함께 믿음 생활을 하는 그 모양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결국 영적 전쟁에 참여하지 아니하며 그 결과만 얻기 원하는, 바로 이 땅의 것 먹고 마시는 것 구하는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에 이런 에브라임 지파와 같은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을 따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검들고 영적 전쟁에 목숨 걸고 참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 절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되 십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과 함께 말씀에 검들고 영적 전쟁에 가담하지 아니하는 자들, 그들의 말로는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와 같이 사만 이천 명이 모두 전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가운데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나 도망가려 할 때에 그때 강나루턱에서 그들에게 했던 말들이 바로 십볼렛, 십볼렛, 십볼렛 그 발음 차이를 어, 구별하지 못하면 그들이 에브라임 지파로 알고 그들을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십볼렛, 십볼렛 이 발음 차이를 구별할 수 없는 자죠. 제가 한번 친구들과 함께 지리산에 놀러 간 적이 있었죠. 그때에 우리 친구들 중 한 명이 자기가 쌀을 가져오기로 했던 친구가 가져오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직접 각 텐트마다 돌아다니면서 제가 쌀을 좀 얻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살과 살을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쌀을 좀 달라고 부탁할 때에 그 서울에서 온 그런 텐트에 왔던 사람들이 이, 이 쌀을 어떻게 줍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쌀, 살, 잘 구분하기 어렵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보여주는 말씀은 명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자들, 비슷한 것을 아는 자들이라는 그런 개념이 되어질 수 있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베레아 사람들에게 바로 사도 바울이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이 정말 사도 바울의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슷하게 알아서는 결코 생명이 없을 것입니다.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여 그 말씀 붙들고 영적 전쟁에 참여하여 참 구원, 참 생명을 얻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정말 말씀이 그러한가, 정말 말씀이 그러한가 날마다 상고하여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우리 날마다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팔 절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사사 입다가 죽은 이후에 입산이 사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칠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입산에게는 아들이 삼십 명이며 딸이 삼십 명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딸들은 모두 밖으로 시집을 보냈고 이 삼십 명의 아들을 위해서는 밖에서 아내를 얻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 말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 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자기 아내로 삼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백성을 이야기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바로 이 땅의 여인들, 이 땅의 이방 여인과 같은 우리 죄인들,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이방인 된 우리, 죄악 가운데 심판으로 죽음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하여 사랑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아니면 결단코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바로 입산을 통하여 입산이 삼십 명의 아들과 삼십 명의 딸을 거느리기 위해서는 많은 첩들과 음행이라는 그런 악한 일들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입산을 통하여서 보내, 보여주시는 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여 이방 여인 같은 우리를 사랑하여 이 땅에 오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의 그 사람의 의떠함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숨겨진 복음을 발견하고 그 복음의 말씀 따라 우리 또한 그 말씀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바로 열방을, 이방을 사랑하여 그들에게 우리의 모든 것 나누고 전해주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를 살리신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이방에 전하여 그들 또한 바로 주님의 신부가 되어지게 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입산이 죽고 스불론 사람 엘론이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십삼 절 말씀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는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엘론에 이어서 압돈이 사사가 되었습니다. 압돈에게는 사십 명의 아들과 삼십 명의 손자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 말씀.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의롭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효자, 효녀가 한 사람이라도 있을 수 있을까요? 한 명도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부모된 자들이 자녀를 향하여 효자다, 효녀다라고 칭해 주는 것만 있을 뿐이죠. 우리는 결단코 부모의 은혜를 다 갚을 수 없는 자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에 나오는 그 인물들의 어떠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인간의 역사를 통하여 사랑으로 은혜로 역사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감추어진 바로 복음의 생명의 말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전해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압돈의 칠십 명의 그 자녀들이 의롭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보내주, 보여주시는 것은 바로 나귀를 타고 복음, 평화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바로 칠십 명이라는 그런 의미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따르는 바로 칠십 명의 제자로 세워져 열방에 나아가 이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 이 평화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바로 주님의 마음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정말 말씀이 그러한가 날마다 상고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비슷하게, 비슷하게 하나님을 아는 것, 비슷하게 크리스찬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참 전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참여하는 바로 그런 영적 전쟁에 나아가는 그런 주님의 군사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방인이며 죄인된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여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따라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부족한 그들, 그들에게 나아가 연약한 자들, 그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나를 구원하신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 또한 주님의 신부 삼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칠십 명의 제자로 세워져 열방에 나아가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십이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정말 말씀이 그러한가 날마다 상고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정확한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께 날마다 한 걸음씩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방관자가 아니라 참여하여 주님의 영적 전쟁에 참여하는, 목숨 걸고 그 전쟁으로 나아가는 그런 군사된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죽을 수밖에 없는 나, 이방인된 나를 신부 삼기 위하여 지극히 사랑하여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따라 우리 또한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그 사랑, 그 은혜, 이 생명의 복음 전하여 그들 또한 주님의 신부 되어지는, 주님의 신부 삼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칠십 인의 제자로 세워져 복음의 말씀 들고 열방으로 나아가는 참 주님의 제자, 주님의 따라가는 영적 전쟁 참여하는 군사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